바하마는 관광대국입니다. 한국인들에게 동남아시아가 있듯 미국인들에겐 바하마가 있죠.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와 포트로더데일에서 출발하는 초대형 크루즈선들이 매일같이 수도 나소에 기항하죠. 매년 이곳을 찾는 1,000만 명의 관광객 중 90%가 미국인입니다. 제도 곳곳은 미국인 관광객들로 늘 북적이죠. 바하마의 따뜻한 기후가 미국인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바하마는 연평균 기온이 섭씨 25도에 이르고 멕시코 만류로 겨울에도 섭씨 20도로 따뜻하죠. 관광업은 국내 총생산의 51%를 차지하며 바하마 노동력의 약 절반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1인당 GDP는 2024년 기준 36,322달러로 카리브 국가들 중에서 가장 높죠. 바하마가 어떻게 관광대국이 될 수 있었는지 전세계 섬이야기 아카이브-세계의 섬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바하마의 주요 관광지는 수도 나소가 있는 뉴프로비던스 섬입니다. 섬엔 최고급 호텔과 카지노, 놀이공원들이 즐비하죠. 나소의 관광 명소로는 해양수족관, 식물원, 수도원, 식민지 시절 군사시설인 포트핀 성 등이 있습니다. 외륜선 모양의 포트핀 요새는 1793년 던모어경이 나소를 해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건설했습니다. 나소에서 다리로 건너갈 수 있는 파라다이스 섬도 최고급 호텔들이 세워져 있죠. 플로리다 해안에서 페리를 타고 3시간 정도면 닿을 수 있는 그랜드바하마 섬엔 카리브해 일대에서 손꼽히는 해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섬에는 골드록 비치, 루카야 비치, 크리스탈 비치 등의 해변이 있죠. 섬 중앙에 있는 골드록 비치는 자연 그대로의 백사장이 유명하죠. 썰물 때는 깨끗한 물이 거의 70m까지 빠집니다. 섬에는 골드록 비치를 포함하는 루카얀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걷거나 말을 타고 맹그로브 숲과 잡목숲을 즐길 수 있는 이 공원에는 무려 길이 10.3km에 이르는 수중 동굴이 있죠. 공원엔 두꺼운 부리 비레오, 바하마 제비, 올리브 모자, 참새 등의 새들도 삽니다. 관광객들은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하거나 모래사장에서 피크닉을 즐기곤 하죠. 바하마 최남단 그레이트 이나과 섬엔 8만 마리가 넘는 쿠바 홍학이 서식하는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쿠바 홍학은 키가 1.45m의 몸무게가 수컷은 2.8kg, 암컷은 2.2kg에 이르는 대형 홍학이죠. 이 섬은 쿠바 동쪽 끝에서 약 89km 떨어져 있습니다. 야생돼지들의 천국인 섬도 있습니다. 나소로부터 남동쪽으로 120km 떨어진 무인도는 돼지들의 낙원이죠. 관광객들은 거부감 없이 다가오는 돼지에게 먹이도 주고 함께 헤엄도 치면서 즐거운 한때를 즐깁니다. 일부 돼지는 잠수까지 하는 묘기를 보이기도 하죠. 나소의 여행사들은 돼지섬으로 당일치기 또는 1박 2일짜리 패키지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돼지섬에서 보트로 30분 거리에는 이구아나만 사는 섬이 있죠. 섬에서는 몸길이 1.2m까지 자라는 바위 이구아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위 이구아나는 초식성으로 주로 베리나 나뭇잎, 과일을 먹죠. 하지만 야생이라 손을 물릴 수도 있어 먹이를 줄 때 조심해야 합니다. 콤파스 K라는 섬에는 수염상어가 서식하고 있죠. 흑색의 수염상어를 처음 접한다면 다소 충격적인 모습이지만 굉장히 온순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염상어 수십 마리가 유유히 바다를 유영하는데 관광객들은 이들과 어울려 수영을 즐기곤 하죠. 사람들에게 익숙해진 상어는 머리를 쓰다듬어 달라며 다가오기도 합니다. 바하마는 이처럼 무궁무진한 관광자원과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한 저렴한 인건비, 최고급 서비스 제공을 통해 미국인들을 빨아들이고 있죠. 카지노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카리브해에 위치한 쿠바나 자메이카, 도미니카 공화국을 합친 만큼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관광대국이 된 것입니다. 바하마를 방문한다면 돼지섬에서 야생돼지와 기념사진을 찍어보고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카이브-세계의 섬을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